어, 자, 이천십팔 년도 오월 이십일 어, 전문가 램프입니다. 어, 동영상 진단 어, 해드리기로 했고, 그중 이제 한 종목인 이제 아미코젠이란 종목을 분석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이 종목은 지금 관심 갖고 있으신 분이 계신데, 일단은 제가 어, 누차 시야 공유 해드렸듯이 바이오주는 어, 솔직히 말해서 그 흐름, 그리고 바이오랑 제약이 어, 날뛰는 때가 있어요. 그게 원래가 언제였냐면은 이천십오 년도, 이천십육 년도 어, 뭐 상반기, 뭐 이 분기 정도까지 어, 바이오가 엄청 강세였습니다. 그때는 바이오란 어, 것만 딱 들고 있으면은 어, 엄청나게 급, 급등하는, 뭐 예를 들어서 녹십자라든가 뭐, 뭐 코오롱, 뭐 요런 것들도 그냥 뭐 바이오만 엮였다 하면은 치고 달리던 때가 있었습니다. 또 이번에도 똑같죠. 어, 이천십칠 년도 뭐 하반기 정도부터 어, 이천십팔 년도 상반기까지 뭐 셀트리온이 주된 어, 상승 가져가 줬고요. 신라젠, 네이처셀, 뭐 아미코젠도 똑같고요. 이렇게 그 통상 올라가는 흐름이 있어요. 근데 그 흐름에 대해서 깨지게 된다. 어, 그런 모멘텀이 없어진다. 이러면 어, 솔직히 말해서 또 이 년 기다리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바이오주가 지금 어, 일시적으로 이탈 차익 실현 구간인지 아니면은 어, 지금 물량이 다 빠져나가는 중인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봐야겠는데, 자, 아미코젠 같은 경우는 뭐 아미코, 아미코젠 포함 바이오, 일단 바이오 제약은 코스닥만 보시는 게 좋아요. 일단 봐라. 코스피는 제가 봤을 땐 수급 돌 때가 아직도 너무 많기 때문에 코스피까지는 지금 흐름이 오-, 올라갈 것 같진 않습니다. 왜 코스닥이냐? 자, 정부에서 어, 코스닥 활성화를 어, 어, 이루어내겠다. 이는 기관의 압박도 들어갈 것이며 어, 정부의 연기금, 그러니까 연기금이라고 하겠습니다. 연기금, 어, 자금이 코스닥 유입. 뭐 요거 두 개예요. 솔직히 말해서 코스닥 활성화가 되려면 어, 지금 코스닥은 보통 기관만 거의 엄청 주구장창 사고 있죠. 시총 상위 종목만 이제 기관이나 연기금이 좀 들어가 있고. 근데 정부가 코스닥 활성화에 대해서 어, 추가 자금을 유치를 시킨다면 어디로 좀 들어갈까요? 자, 그러면 크게 몇 개 없습니다. 엔터주.
뭐 바이오, 제약. 자, 이렇게 좀, 어, 미래 산업에 대해서 어, 코스닥은 중소형주 주 위주, 위주니까 이런 미래의 발전 가능성이 높은 섹터를 그나마 투자군으로 꼽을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들이겠죠. 그렇게 되면은, 어, 코스닥에서 시총이 좀 높은, 어, 그런, 어, 바이오, 어, 종목들을 눈여겨봐야 하는데, 솔직히 말해서 아미코젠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수혜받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기관이나 뭐 외인, 뭐 지금 뭐 쌍끌이 나왔고 좀 수급이 활발하는데, 솔직히 이것만 봐도 지금 나가는 게 더 많아요. 기관이 지금 엄청 빼고 있고 연기금도 지금 빠-, 빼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내려간다고 해서 사실 게 아니라, 물론 여기서 반등 나올 수 있겠죠. 근데 요 반등을 위해서 들어가다가 여기서 못 팔면은 어, 더 큰 하락이 나옵니다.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, 어, 속칭 이제 개미라 하는데, 개미들은 떨어져도 여기 올라온 거 맛을 봤기 때문에 어, 탈출 못합니다. 또 기다리겠죠. 아, 이거는 못해도 본전 생각이 날 수밖에 없고, 그러다 보면은 여기까지 치고 가는 걸 기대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실상은 이거 한번 이렇게 나락으로 빠지고 나면은 어, 지지부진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계속 힘들게. 자, 이거는 이만 원까지 더 빠질 수도 있어요. 제가 봤을 때 왜 이런데 베팅을 하시는지에 대해서는 좀 의구심이 듭니다. 굳이 어, 이런 거는 나중에, 나중에 또 시장에 관심을 받을 때, 어, 들어가셔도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제가 봤을 때는 매수 비추천이고요. 어, 일단 바이오 제약, 바이오 제약 보시려면은 신라젠, 네이처셀, 텔콘, 일단 이 세 종목 보세요. 제가 봤을 땐 이 세 종목도 제가 봤을 땐 지금 당장에는 메리트가 그렇게 있, 있어 보이진 않은데, 그래도 나는 바이오다, 난 바이오가 최고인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종목 세 종목밖에 없습니다. 코스닥 중에서는. 어, 코스피는 어, 패스하겠습니다. 일단 아미코젠은 그래도 좀 도전해 보고 싶다 하신다면은 매수 유효가 잡아드릴게요. 자, 매수 유효가 딱 이건 보입니다. 지금 보면은 어, 이만 칠천칠백 원. 자, 이만 팔천삼백 원에서 어, 이만 팔천칠백 원 사이에서 자, 잡으세요. 그래야 리스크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다. 어, 그리고 어, 만약에 그 매수가에서 잡아셨, 잡으셨는데 더 떨어진다. 그러면 이만 칠천 원 조금 더 보실 거면 이만 칠천 원에서 이탈하면 전량 손절해라. 어, 이렇게만 잡고 가세요. 지금 사업군이며 뭐며 뭐 재무는 어쨌든 바이오는 재무 볼 게 없죠. 제, 재무도 체크했는데 별로입니다. 일단은 요 정도만 염두하시고, 근데 운이 좋아, 운이 좋다기보다 이제 수급이 좀 몰려서 어, 올란, 올라, 올라간다. 그러면은 삼만 이천 원 구간 뚫는 거 보셔야 돼요. 삼만 이천 원 구간까지 가야 상승 추세 이어나가 줄 수 있습니다. 이거 여기서 삼만 이천 원 구간에 지지 안착 못한다면 이거 제가 봤을 때는 하락의 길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전문가 램프였습니다. 아미코젠이었습니다.